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지난 십이월 사일 이십만 삼천오백 원 사상 최고가를 찍고서요. 흔히 말하는 숨고르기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요. 가격 조정도 나왔지만요. 일봉상 구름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급등이 나왔었던 십일월 십이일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중요한 구간이죠. 그러다 보니 그 구간은 자연스럽게 지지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위 구간에서 확실히 자리를 잡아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특히 이럴 때 이슈 재료가 나와준다면 더욱 투심이 강해질 수 있겠죠. 자, 보도를 보시면은요. 팔일부터 십일 현재 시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되는 이공이육 미국 임상종양학회 소화기암 심포지엄에서요. 파트너사 익수다 테라퓨틱스가요. 아이케이에스오 십사의 임상 일상 예비 분석 결과를 발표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아이케이에스오 십사의 효능과 안정성을 평가한 임상 일상의 데이터 중 식도암 환자군에 대한 하위 분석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리가켐 바이오는요, 십이일부터 십오일 현재 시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되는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 투자 행사인 제사십사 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공식 초청을 받아 참가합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요, 글로벌 빅파마들의 어, 대상으로 자사의 독자적인 에이디씨 플랫폼 및 신약 후보 물질을 소개하고요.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자, 어제 육 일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인 주요 국면과 일정 이슈로 인해서요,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고요. 물론 반대로 역공도 나올 수 있는 점 유념을 해야겠죠. 변동성, 진폭이 커질 수 있는 구간인 만큼 투자에 각별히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리가켐바이오 주가 이대로 반격이 나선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지, 그 과정 속에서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 또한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백 퍼센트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무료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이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배팅방 잠깐 보시고요. 리가켐바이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십이월 이십구일에는요, 대주산업, 에스오에스랩, 그리고 로보스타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시초가 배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를 하면 되겠고요. 대주산업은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로보스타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에스오에스랩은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마지막 거래일에는요, 켐트로스와 모비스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켐트로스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년도를 확실하게 역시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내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자, 드디어 새해 이십육 년도 자, 꽃단장을 하면서 백전백승 하겠다는 강력한 포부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 새로운 방으로 빠르금 지금 당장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숫자 삼 번 문자 남기셔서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 빠르게 넘어오셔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삼십일 일 그리고 일월 일일 휴장이었죠. 일월 이일 새해는 어땠을까요? 자, 쎄트렉 아이와 그래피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쎄트렉 아이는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추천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매도 사인까지 확실하게 저 주식파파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주린이도 초보자도 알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이 되겠습니다. 안 하실 수 있겠지만요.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확실히 안정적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번 주는 어땠을까요? 일월 오일 아주아이티비 아주아이비 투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아주아이비 투자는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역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일월 육일 화요일에는요, 현대 오토에버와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이렇게 추천드렸습니다. 현대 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난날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다 파헤쳐 볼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떠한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배팅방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럼 일월 칠일 수요일 오늘은 어땠을까요? 현대 오토에버와 두산 로보틱스 이렇게 추천드렸고요. 자, 두산 로보틱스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현대 오토에버 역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겠죠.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더군다나 이십육 년도는 백전백승 전 종목 수익 달성하겠다는 어떤 포부로 새롭게 꽃단장하면서 이십육 년도 출발했습니다. 작년 하반기 유월 이후에 단 한 종목 손절 없이 백 퍼센트 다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십육 년도 반드시 전 종목 손절, 어, 전 종목 수익에 나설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때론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엄청난 고수익을 뽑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저 주식파파는요, 지난 이십 년, 이십오 년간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주제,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팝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다시 돌아와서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 주식파파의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지금 오늘 현 시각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입니다. 화살표 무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수식 설정값이 중요한데요. 제가 개발한 이 시그널은요, 대한민국에 상장한 모든 종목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확실히 상당한 주가에 영향을 줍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도 일월 삼일에요. 자, 보시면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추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월 이십일 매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하락하면서 급락까지 나왔었죠. 자, 그리고 사월 십팔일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와서 예, 상승을 했었고요. 또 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하락을 했고 다시 매수 시그널이 나왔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일정 구간, 일정 가격대에 매수와 매도, 매수가 이렇게 번갈아 나올 때도 있습니다. 매수, 매도가 나올 때도 있고요. 매도, 매수가 나올 때도 있는데 중요한 건 그만큼 세력들 간의 충돌, 세력들 간의 살, 어, 상당한 치열한 공방이 이루어졌다라는 거고요. 결국 어디입니까? 마지막 쪽 시그널에서 그만큼 시세 포텐이 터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다시 보시면 이, 이 모습도 그렇죠. 특히나 지금 유월 이십삼일과 유월 이십육일 매도가 나왔다가 매도 시세를 전혀 주지 않으면서 오히려 매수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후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사상 최고가도, 어, 그러면서 또 강, 급등 강세도 나왔고요. 또 보시면 매수, 매도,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번갈아 나오면서 또 마지막 시그널에서 시세가 좀 나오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십일월 사일 또 다시 매수 시그널이 나오면서 예, 급등이 나왔었고요. 자, 새해 첫날부터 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조금 아쉬웠습니다만, 그죠? 주가는 빠르게 하단부 또 주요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반등 나서고 있는 모습 가운데 오늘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종가상 확인도 필요하겠습니다만 현 구간의 자리를 잡고요. 자, 가격적으로도 현 구간에 의미가 있고요. 또 일봉상에서 구름대까지 있는 가운데 현재 구간을 지지받으면서 빨간색 화살표 매수 신호까지 좀 나와준다면 또 이제 일정이 곧 줄줄이 사탕이지 않습니까? 그 일정에서 좋은 소식만 날려준다면 얼마든지 다시금 상승세를 탈 수 있겠고, 그 과정 속에서요, 다시금 사상 최고가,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요, 주가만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는요, 거래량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어떤 중요 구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괜찮습니다만 중요 국면에서는요, 그 중요 국면에서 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반드시 이전에 나왔었던 평균 거래량보다 같거나 더 많이 나와줘야 돼요. 그 말의 즉슨 매도보다는 매수 압력이 강하게 들어왔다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 방향, 상방의 신뢰도가 올라가고 그 상승 탄력까지 강하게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건 매수 압력이 강하지 않다라는 거잖아요. 아니, 주가가 중요 국면에서 또한 전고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 매수 압력이 강하지 않다? 자, 이거는 자칫 주가가 다시 빠질 염려가 있고 추가 상승을 하는데 힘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실 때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요, 분명 보시면 우리가 지난 리가켐바이오 일 년 어떤 흔적을 보시더라도요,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살아났고요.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거래량이 살아난다, 거래량이 터진다? 그거는 매수보단 매도 압력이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매도에 대한 신뢰도, 매도 탄력이 붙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가운데 평균 거래량이 점점 점점 점차적으로 예, 늘어나는 게 정상적이고요. 주가가 하락하고 쉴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일반적인 어떤 메커니즘입니다. 그걸 꼭 유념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오히려 엇박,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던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늘어난다던가, 자, 이거는 흔히 말하는 divergence인데 요건 뭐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이렇게 모습이 나오면 안 되겠다. 그래서 자, 리가켐바이오 현재 구간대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가운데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특히 사상 최고가를 어, 이십만 삼천오백 원 근접하거나 돌파를 할 적에는 앞선에서 나왔었던 거래, 평균 거래량보다 같거나 더 많이 나와주는, 그러니까 매도보다 매수 압력이 강하게 들어와야겠다. 그 부분 꼭 여러분들이 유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 상황을 보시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들쑥날쑥 매수 매도 상당하게 치열하게 공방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매수 들어왔다가 내일 매도가 나오고요. 또 연이틀 매수가 들어오나 싶으면 또 매도가 나오고요. 아주 공방이 치열한데요.
외국인이 지금 올해 들어서 일월 이일에 대놓고 첫날 매도를 때렸거든요. 그러면서 매도 시그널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또 일월 오일, 일월 육일, 그러니까 화요일과 수요일날 매수 포지션이 들어오고 오늘도 현 시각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그 가운데 기관도요, 들쑥날쑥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금투나 연기금도 계속적으로 간을 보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요, 매도를 던지지만 다시 매수를 하는데 그 물량이, 매수 쪽 물량이 계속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거예요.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유념해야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도 최근 들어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들어올 것인지 그 부분 계속적으로 우리가 모니터링이 필요하겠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리가켐바이오 핵심 사항을 보실 텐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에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당일 시초가에 매수하고요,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이 되면서 전 종목, 작년 하반기부터 유월부터 전 종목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올해는 백전백승, 어, 제 목표는요, 올해 단 한 종목 손절 없이 전 종목 수익 내는 건데요. 자, 물론 손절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선에서 짧게 잘라주고요. 수익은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때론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요. 중요한 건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 잘 따라올 수 있게 안전하게 제가 사인을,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겠죠. 자, 그 가운데 우리는 추가적으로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할 텐데요. 그 핵심은요, 바로 첫 번째 수익이겠죠. 뭐 당연한 얘긴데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을 만들려면 당연히 수익은 필요하겠지만요. 엄청난 큰 고수익이 아니고요. 작은 수익도 감사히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죠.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는요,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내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오 퍼센트는 충분히 다들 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투자금 또한 많으면 좋겠죠. 그거 말해 뭐 하겠습니까? 하지만 모두 다 함께 상황이 다 다르실 테니 단 한 분의 소외 낙오 없이 다 함께 아울러 가기 위해서 투자금을 최소 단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한 거고요. 자, 이렇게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 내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산술적으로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만 원의 수익이잖아요. 오만 원씩 벌어서 일억을 어느 세월에 벌겠습니까? 이건 계산이 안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두 번째, 바로 복리의 마법이라는 것이죠. 자, 이를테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첫째 날 오만 원의 수익이 났다면 오 퍼센트, 둘째 날은 합쳐서 백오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백오만 원의 오 퍼센트 수익 오만 이천오백 원이 났다면 역시 합쳐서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다음 날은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복리로 이어가면은요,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이백육십만 원이 되고요.
자, 사십 거래일이 되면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 칠백만 원이 됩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맞습니까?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주식파파 시초가 방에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고요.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육십 거래일이 됐을 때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원금 대비 열여덟 배, 흔히 말한 템버거를 넘어서는 열여덟 배의 수익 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고작 삼 개월 만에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맞습니까? 자, 이래서 작은 수익에 여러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작은 수익도 감사히 소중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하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팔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여러분 얼마입니까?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이어간다면은요. 구십오 거래일 백 일도 되기 전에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일억 삼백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만으로도요. 그리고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생각조차 하지 못했었던, 맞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죠. 자, 이제 생각만 해서는 안 되겠죠? 그것을 실천해서 반드시 달성을 해야겠습니다. 저 주식파파는 지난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동안 해왔고요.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직접 함께 할 겁니다. 자, 실전 투자 경력 이십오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숫자 삼 번 보내시면 되겠고요. 이것을 뭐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지금 바로 여러분, 시간은 돈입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지금 바로 주식파파 시초가방에 오셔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고 또 그 가운데 복리로만 운영한다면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달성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자, 설명란에 제가 자세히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링크 누르시고 숫자 삼 번 자동 세팅 되니까요. 확인 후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주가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긴요? 어떻게든지 올라갑니다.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빨리 가든 천천히 가든 반드시 다시금 사상 최고가를 찍었었던 이십만 삼천오백 원을 근접을 하든 돌파를 하든 반드시 다시금 올라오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메커니즘에 따라서 매도와 매수를 풀어갈 텐데요. 단기 포지션은 메커니즘에 통한 주가 파동에 의한 기술적인 어떤 흐름에 따라서 매수 매도를 잡을 거고요. 자, 중장기 포지션은 어, 전체적으로 기술적 플러스 이슈 재료 모멘텀까지 확인하면서 그 가운데 수급은 꼭 체크해야겠죠. 그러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갈 건데요.
한호가의 덜컥 매수, 한호가의 덜컥 매도보다는 이제부터는 나눠서 매수 매도할 겁니다. 나눠서 매도할 거고요. 나눠서 매수할 겁니다. 그 점 꼭 유념하시고 그 부분은 제가 어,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포지션, 또 중장기 포지션, 가격, 비중까지 제가 제시해서 좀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종목명 리가켐바이오 좀 기나요? 그럼 리가 또는 리가켐바이오 어떤 종목명 또는 종목명 앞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명 타점 매수매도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리가켐 리가 또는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시초가 배팅방 함께 하실 분들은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분류해서 또 투자 전략 타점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어떤 기간적, 가격적인 어떤, 어떤 조정도 필요하겠지만요. 결국 다시금 본 상승 궤도를 타면서 신고가 랠리를 펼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 매수 매도 타점만큼은 자, 면밀히 모니터링 하면서 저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 하단부에 또는 제가 댓글에다가 영상 댓글을 활용해서요, 구글 시티지 링크를 걸어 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펼치시면 이렇게 펼쳐질 겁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이렇게 뜰 텐데요. 영상 종목 리가켐바이오 매수매도 타점, 또 시초가 배팅방 이건 뭐 당연히 신청하셔야죠. 자, 그리고 이십육 년도 우리 시장을 이끌 산업별 종목별 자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히든 종목 뽑아서 드릴 거고요. 투자 전략과 타점도 잡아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전반적인 어떤 매수가 매도가는 잡아드리지만 또 실시간 우리가 주가의 변화 움직임을 보면서 뭐 주가의 변화, 뭐 수급, 그죠? 그리고 거기에 뭐 재료까지도 체크하면서 결국 타점은요 실시간 대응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종목 상담 있는 분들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요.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